안녕하세요, 보미입니다. 오늘은 친구들이랑 경주에 놀러 갈 거예요.
결제는 이거 이렇게.
이렇게. 밀당 케이크 내 손바닥만 이렇게 작을 수 있단 말이냐. 벚꽃 나무인데 벚꽃이 다 떨어졌어. 여기 어디였더라?
산도.
오, 경주. 경주가 뭐예요?
큰 소리로 얘기해봐. 두부가 두부 가게.
일단 이거 다 이거는 그 하얀 몽글몽글한 하얀색은 두부야.
몽글몽글.
뭐 먹어?
오이.
오이.
어머니.
이거는 이제 여기 안에 들어있는 버섯인가?
내가 오늘 실업급여 받아서 밥 샀습니다. 우리 보문단지.
보문단지에 왔어요. 즐거워요.
벚꽃이 다 졌어.
너무 아쉽다.
근데 오늘 12시 15분경에, 그러니까 1시간 전에 지진 났대요, 경주에.
보미님 어디 가세요? 보미 투어.
여기 어딘지 모르겠어요.
화폐 박물관이라는데요.
화폐를 관람하시고 부자 되세요. 부자가 될 거예요. 나 여기 부자 되러 왔어요.
아들, 준혁이는 엄마의. 그렇지.
박물관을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. 여긴 어디?
손대림 박물관.
근데 못 들어갔어. 왜요?
돈이 없어서. <laughs>
<laughs> 월요일 정기휴무래요.
아, 부자 되고 싶다. 혁아, 엄마가 좋아, 아빠가 좋아?
아빠가 좋아.
그러면 여기서 인터뷰 시간 잠시 가져볼게요.
아, 네.
아들이 엄마가 있는데 아빠가 좋다 그럽니다. 어떻게 생각하나요? 이 아이가 커서 어떻게 자랄 것 같나요?
네, 본인 아내만 좋다고 하겠죠, 나중엔. <laughs> 개의치 않습니다.
준혁아, 아빠가 좋아, 이모가 좋아?
이거 여기 무서워.
무서워.
혁아, 아빠가 좋아, 이모가 좋아?
응. 여기가 무서워.
<laughs> 말을 피합니다.
가자, 혁이 선생.
혁아, 아빠가 좋아, 엄마가 좋아?
아가잖아, 아가잖아.
엄마가 좋아, 아빠가 좋아?
아빠가 좋아.
이 셋 중에서 내가 제일 예쁜 것 같아. 그래서 내가 중간에 있나 봐.
아, 예.
최보미 양이 지금 춤을 춰보겠다고 합니다.
자, 이모 옆에.
여기는 보문야외 공연장입니다.
근데 어떻게 거기가 한 기적을 기다리지만 눈앞에서 우리의 거친 길을 알 수 없는 미래
자, 시작! 아, 신발 벗으면 안 돼, 여기는. 이모랑 같이 춤춰.
잘하네, 잘한디.
어.
벌칙이지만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
벌칙 아닙니다. <laughs> 자기가 한다고 했습니다.
쉐이크 쉐이크 너 찌기 싫어.
거기 대박. 여기 좋다.
바보처럼 날 기다려. 내가 말할래 반해버렸다고. 네가 맘에 든다고 하루 종일 보고 싶다고. 그주 in my life 반해버렸으니까. 엽서를 쓸 수 있어서 엽서 쓸 겁니다.
삐나. 네, 지금 이거 이 보문.
누구한테? 남편한테. 써볼게요. 6월 30일 날 발송되는 우편함에 넣었어요.
지금 미세먼지 대박. 코 따가워 죽을 것 같아요.
나는 근데 미세먼지 그런 거 잘 몰라가지고
전 엄청 심한 감기를 앓았답니다. 지금도 아파요.
참 벚꽃이 다 있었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.
아, 진짜 예뻤겠다. 저거 한번 타볼까? 오리오 페달 보트 한 척 2만원?
그거 나는 페달을 밟을 자신이 없단다.
여기
<laughs> 너 자신 있으면 수연이 하는 거 어때요?
아, 앉아 계신단 말이죠. 이거 두 명?
이수연이 그럼 혁이랑 둘이 하는 거예요.
이거 두 명이서 해야 돼요. 형이랑 둘이.
경주 지진 났는데 괜찮아?
아니, 물에도 괜찮겠지.
<laughs> 아, 용기 내서 내가 오리비 한번 물어보려고 했는데 안 한다고 아저씨가 가라고. <laughs> 진짜. 되는 게 없는 하루네. 이거 아까 무슨 꽃이었더라? 복사꽃.
엄마 어디 있는 거? 엄마.
첨성대는 무료 입장입니다. 보이나?
보인다.
<laughs> 그게 뭐야?
올라가려고.
아직 하트가 좋은 32살입니다.
네.
<laughs> 90년대식으로 밑에서도 잡아드리겠습니다.
여기 나 이뻐요? 오늘 어때요, 운전기사님?
오늘 좋네요.
어떻게 좋아요? 운전하니까 좋아요?
운전.
운전하니까 좋냐뇨.
운전이 좀 체질인 것 같죠?
네, 예전엔 그랬는데 점점 나이를 먹나 봅니다.
네.
지금 머리에 송진에 어떤 게 묻었나 봅니다. 경주까지 와서 그것도 화장실에서 머리를 감고 있습니다.
아, 여기 너무 딱딱해 진짜 여기가 진짜.
맞네.
받아줄래?
그치?
많이 좀 갖다.
준비했습니다.
아, 너무 속상해. 이게 뭐야?
아직도? 아니, 이게 이런 거 없다니까, 그게 계속 그런데.
여기 머리에 송진가루가 송진이 떨어져가지고 머리를 빨았는데 이게 잘 안 돼. 역시 이런 점집을 네가 지나치지 못하지.
현금 없냐? 돈 좀 내봐라. <laughs>
4명 막 이렇게 하는.
이거 딱 그 위치만 딱 잡으면 될 것 같은데. 물 묻으니까 다시 물을 안 이해하겠다.
물을 안 되겠다. 아니, 물을 안 갔다.
맞지?
어.
물을 하니까.
그러면 식용유 맞는갑다.
아.
어, 물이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지금.
야, 근데 많이 풀렸다, 야.
많이 됐어, 괜찮아. 이제 말리자, 말리자.
그러니까 빗으로 한 번만. 빗으로 한 번만.
엄마 이모
아, 이모 잠깐 저기 주문하러 갔어.
커피, 엄마 커피.
너 커피가 뭔지 알아? 커피 뭐야?
기억이가 이가 아파 이게.
커피가 30분 걸린다고 합니다. 저희는 기다릴 수 없어요. 준영이 기다릴 수 있어요?
아니야.
아니요, 못 기다려요. 나갈래요. 고!
내 머리 송진만 다 닦았으니까 이제 가도록 할게요. 원래 여행의 중심은 휴게소지. 라면 정식이랑 우동 정식 두 개 시켰습니다. 이거 수연이가 사줬어요.
저기 이거 먹을 수 있는 이거.
잘 먹을게.
안 매워.
우동 정식이에요, 우동 정식. 도시락이 더 맛있겠다.
배 고프다고? 먹을래?
응.
우동 먹을래?
먹겠습니다.
배가 많이 고팠다고 합니다. 저는 배가 안 고팠거든요. 두부집에서 많이 먹어서 이들은 배가 고팠네요.
우리가 질긴 게 아니라 아까 순두부를 밥을 다 안 말아 먹어서 그래요. 그리고 이거 먹고 나면 꼭 땡긴디.
응, 그러니까. 그냥 말할까 말까 나 딱 했다.
배고픈 거?
아니, 아니.
넣어, 넣어.
여기도 밥이 있네.
다 먹었습니다. 떡볶이를 먹고 있을게요.
맛있다. 사실 배부르다.
순두부 먹.
어깨 한번 또 펴줄게요.
오케이, 오케이, 배워 허리. 난 커피 안 먹을래. 아까 먹어서. 너 이거 먹어라.
그러면 코스트코.
내가 사줄게.
미국에서 너무 맛있었대.
어, 마들렌. 근데 여기는 어떨지는 모르지. 근데 거기서는 그게 진짜 맛있더라고, 그때.
아유,
그냥 얼리면 될 거야.
얼리면 되지. 와, 맛있으면 얘기해.
얘들은 빵을 참 좋아하나 봐.
그래서 살이 찝니다.
맞아. 그게 다 문제입니다. 빵 때문에 살이 쪄.
그래서 위도 안 좋습니다.
내 주인공은 너야 너.
오늘은 아무래도 골랐습니다.
해시 브라운 감자를 사겠습니다. 전자레인지에도 그냥 돌려도 되네? 나 이거 하나 먹을래. 야, 나 만두 안 하고 요거 할래. 만두를 빼겠습니다. 나는 알뜰하게 소비하는 주부? 어머나. 주차장에 쇼핑한 물건들을 담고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제 우리 또 만나요. <laughs>